안녕하세요. 지금 어법은 대명사 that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That은 특히 많이 쓰이는 대명사예요. 기본적으로 저것, 저 사람이란 뜻이 있죠. 그러면 이 기본 의미에서 어떻게 응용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that과 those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도 기본인데요. That은 단수고 those는 복수를 나타내죠. 그런데 이 둘은 명사의 반복을 피하는 데 쓰입니다. 앞에서 대명사의 개념 얘기했었죠? 그 개념을 떠오르면 돼요. 그럼 이걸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앞에서 나온 명사를 받아주는 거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영어는 반복하는 거를 싫어하기 때문이라고 그랬죠. 자, 이때 앞에 나온 명사가 단수면 that이고 복수면 those를 씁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문장으로 확인해 보죠. 다음 문장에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아 바르게 고쳐보세요. 자, 여기 문장이 있는데요. 이 문장에서 틀린 게 뭘까요? 적절하지 않은 건 than China에 있습니다. 자, 지금 주어진 문장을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한국의 기후가 중국의 기후보다 더 온화하다란 해석이 되어야 되죠. 즉, 한국의 기후와 중국의 기후를 비교하고 있는 건데 지금 제시된 문장은 한국의 기후와 중국을 비교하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래처럼 고쳐야 됩니다. 자, 아래 예문 보시죠. The climate of Korea is milder than the climate of China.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비교가 되는 기후가 이렇게 등장합니다. 하지만 이 문장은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The climate이 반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반복을 피하기 위한 말이 있죠? 그 말이 뭡니까? 바로 대명사예요. 이런 경우는 that과 those를 쓰는 거죠. 자, 그럼 아래 문장에서 적절한 것을 골라보세요. 자, B번 문장에서 적절한 게 뭡니까? 지금 반복되는 말 있죠? 바로 climate입니다. 이 반복되는 말을 피하기 위해서 대명사를 써야 되는데 앞에 나와 있는 말이 단수기 때문에 that을 써야 되는 거죠. 자, climate만 제가 표시하긴 했지만 더 정확하기 위해서 the도 이렇게 같이 표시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아래처럼 됩니다. 자, 그러면 한 문장 더 살펴볼까요? 다음 중 적절한 것을 골라보세요. 자, 지금 앞에서 반복되는 말이 뭡니까?
앞에서 받아주는 말은 바로 people이라는 복수죠. 복수니까 여기는 those가 나와야 되겠죠. 자, 이렇게 받아주는 말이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바뀐다는 거 잘 알아두도록 하세요. 자, 그럼 이제 화면을 멈추시고요. 지금 살펴본 내용들을 정리하시죠.